국민의힘당 국회 몫으로 국회 부의장이 어저께 정진석이가 사퇴하면서 정우택이가 국회 부의장을 당선됐답니다. 그것도 서병수하고 결선까지 가가지고 두 포 차이로 정우택이가 국회 부의장이 당선됐답니다. 서병수 의원은 두 포 차이로 결선 투표까지 갔지만은 졌다고 합니다. 근데 국회 부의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충청도의 정우택이, 부산의 서병수, 또 충청도의 홍문표, 경남 창원의 김영선 후보 4명이 1차에 겨뤘습니다. 그런데 1차에서 정우택이와 서병수 의원이 과반수 의석을 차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선 투표까지 가서 정우택이가 두 포 차이로 서병수를 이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뭐 국회 부의장이 누가 되든지 간에 문제는 없겠지만은 이제 임기 국회 지금 하반기 임기가 1년 5개월 정도 남았는데 국회 부의장으로서 어떻게 이제 할 것이냐, 잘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도 지금 국회가 이제 난장판이 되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삼류입니다. 삼류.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삼류입니다. 삼류. 부산의 사후의 조경태 의원이 올해 사선입니다. 조경태 의원이 지금 뭐라 합니까? 국회의원을 100석만 있어야 된다. 200석을 줄이자. 또 면책특권을 없애야 된다. 또 세 번째는 비례대표제를 없애야 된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에서는 지금 자기들이 당선 앞으로 1년 5개월 후에 당선이 희박하다 보니까 비례대표제를 또 3배로 늘리자 한답니다. 이 사람들이 정신이 나간 사람들입니다. 민주당은 공산당입니다. 공산당.
지금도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하면서 무슨 국회의원이 더 많아야 된다 말입니까? 이런데도 국민들이 민주당을 지지하겠느냐 말입니다. 한 사람당에 10억씩 4년 만에 나갑니다. 국회의원을 조경태 의원으로 국회의원 줄이고 면책특권 없애고 비례대표제 없애야 됩니다. 비례대표제 때문에 국회 안에는 쌍욕이 나오고 막말이 나오는 겁니다. 비례대표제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사태가 나는 겁니다. 민주당의 김의겸 대변인 보세요. 지역구가 없잖아요. 비례대표제니까 마음대로 휘두르고 마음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조경태 의원을 생각에 동감합니다. 그렇게 돼야 대한민국이 발전하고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너무하네요. 그리고 면책특권 없애야 됩니다. 비례대표제 4년 전에 비례대표제 국민의힘당이 없애자고 했는데 민주당이 안 없앴습니다. 민주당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clears throat> 비례대표제가 있어야 자기들이 170석 만든다는 계산합니까? 지금은 윤석열 정부가 탄생했지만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 170석이 막고 있기 때문에 법안 하나도 처리 못하는 겁니다. 국민들은 그걸 압니까?